한번 울어야지 있다 않을 것 같아서 <laughs> 먼저 울었습니다. 오늘 제가 왜 나왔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줄 믿습니다. 아까 서정호 목사님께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오늘 고별 설교를 하러 나왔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7년, 거의 8년을 꽉 채워가는 이 강남중앙 침례교회에서 사역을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달이면 뉴질랜드로 출발을 하게 됩니다. 날마다 기막힌 정오 박재호 목사입니다. 드디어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가 400회의 고지에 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하나님의 은혜가 가장 컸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날마다 기막힌 정오를 격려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신 우리 모든 교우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400회 특집이라고 해서요, 오늘 이 보타닉 가든이라는 곳에 와서 특별하게 좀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날마다 기막힌 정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2019년 7월 29일 날 저희 집에 차가 도난을 당하게 됩니다. 도둑을 맞았어요. 그러다가 15일 만에 찾았는데 부산 해운대에서 저희 차를 훔치고 왔던 그 범인이 이 차를 폐차시킬 정도로 사고를 내버린 것입니다. 저희가 그 사건을 통해서 뭔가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건을 통해서 저희 집에 이 워룸이라는 기도의 방을 허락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뜻이 있으시구나, 그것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다가 저희가 이제 이 대한민국 땅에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로 우리를 보내시는 것이라는 것을 또 깨닫게 되고, 그래서 나라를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저희에게 뉴질랜드라는 땅을 보게 하셨어요. 뉴질랜드 땅은 저희가 본 적도 없고 간 적도 없는 정말 미지의 땅이었습니다. 저희가 세계 지도를 놓고 기도하는 가운데서 이 뉴질랜드 땅을 주셔가지고요, 무작정 그 지도를 더 큰 걸 사가지고 벽에다가 붙인 다음에 하나님 어딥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렇게 기도하면서 저희가 이제 비전을 키워갔는데, 보통 저희가 비전을 받게 되면 좀 준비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급하셨던 것 같아요. 저희들 마음 가운데 동일하게 사임하고 뉴질랜드로 떠나라, 이 말씀을 주셔가지고요. 그래서 저희는 교회에 사임을 말씀드리고 뉴질랜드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 가운데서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저희 마음 가운데 이 날마다 기막힌 정오라는 것을 허락해 주신 거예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어떤 삶이었냐면 하나님이 옮기시는 그 삶 가운데 살았다는 것, 즉 부르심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녹은 히브리 하노크, 가르치다, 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에녹의 삶을 부르셔가지고 에녹으로 하여금 그의 삶, 하나님을 전하는 삶으로 그를 옮기시고 옮기시고 옮기셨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우리 날마다 기가 막힌 정오 식구들, 그리고 저희 워룸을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제가 이 워룸을 통해서 정말 기도응답이 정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응답되는가를 정말 매일 경험했고, 정말 매일 예수님과 동행한다는 그런 삶들이 경험하게 되어지는 정말 이 워룸방이었습니다. 저희도 워룸 이 방이 세워질 때 정말 한 3번의 그러한 시험이 있었지만 그 시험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였다는 것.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정말 예비하지 않는 그러한 일들은 없다라는 걸 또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것 또한, 그리고 주님이 정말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구나를 정말 소름이 끼칠 정도로 정말 입을 다물 수 없는 그러한 기도 제목을 응답받는 경험을 하는 정말 워룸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역이 워룸이구나라는 걸 정말 확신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 워룸의 사역을 들고 이제 정말 저희가 기도했던 주님이 허락하신 그 뉴질랜드 땅으로 내일 떠난다는 것이 정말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늘 이 워룸방에서 고백했던 건 내가 할 수 있는 건 정말 아무것도 없음을 늘 고백하게 하셨고, 늘 주님만을 우리가 사람 보지 않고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셨던 것, 그 훈련을 시키셨던 것 잊지 않고 우리가 어딜 가든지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를 늘 생각하고 깨닫고 그 사람을 쓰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과 귀가 열리는 뉴질랜드 사역이 되길 기대합니다.
All the way my Savior leads me, what have I to ask beside? Can I doubt his tender mercy, who through life has been my guide?